절과 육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하나님께 복을 받은 나라, 하나님께 복을 받은 자는 하나님을 찾는 족속이라 했어요. 하나님을 찾는 사람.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가 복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참 복도 지질이 없다 이렇게만 하고 신세 한탄만 하지 말고 그냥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해서 하나님을 찾았다, 하나님의 얼굴을 봤다. 그러면은 인생 대박 터지는 거예요. 인생 로또가 뭐예요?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만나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우리 인생 대박이 터진다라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이는 어떤 것을 비유했냐면 오벳 에돔의 집에 아, 이 법궤를 빼앗겼었잖아요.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뺏겼, 법궤를 가지고 갔다가 뺏겼어요. 그랬다가 이제 그걸 다시 그 나라에 잠깐 재앙이 오니까 그 법궤를 다시 돌려보냈죠. 근데 돌려보내는데 이걸 또 함부로 대하다가 또 죽기도 했어요. 그래서 오벳 에돔의 집에 법궤를 모셔놨었는데 오벳 에돔의 집에 모시니까 복을 받는 거야. 그러니까 법궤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모신 집이 복을 받으니까 아, 이거는 개인의 집만 복을 받을 게 아니라 예루살렘으로 법궤를 모셔와야 되겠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모셔와서 우리 예루살렘과 우리나라 전체가 복을 받아야 되겠다. 그러니까 복의 지경을 넓히려고 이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셔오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하는 소리가 문들아 열릴지어다. 예루살렘 성문아 열릴지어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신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재해석하자면 각 나라에 법궤가 들어가죠. 각 나라에 법궤가 뭐, 뭐가 들, 법궤가 어떻게 들어가요? 선교사가 법궤를 모시고 가요. 법궤를 모셨다는 것은 선교사가 하나님의 복음을 갖고 그 나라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을 갖고 그 나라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그 나라가 이것을 받아들이면 복을 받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면 복을 받는데 우리나라는 아쉽게도 조선 말기에 쇄국 정책을 썼죠. 흥선대원군이 쇄국 정책을 써서 외국인들을 못 들어오게 했어요. 손님을 못 들어오게 했어요. 그러면서 선교사들을 배척했어요. 그 결과 나라를 빼앗기는 일제 삼십육 년의 치욕을 겪었잖아요. 그러니까 선교사를 배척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배척하는 거예요. 왜? 선교사가 먹고 살려고 오는 게 아니잖아. 우리나라 최초 들어왔던 알렌 선교사, 또 누구죠? 두 분, 언더우드 선교사, 그분들이 최고의 학문을 배운 사람이라고. 미국에서 최고의 대학을 나온 사람이요. 장래가 촉망되는데 천팔백팔십사 년도 우리나라 들어올 당시 우리나라는 먹고 살기도 힘든 나라예요. 그러니까 장래가 촉망된 사람이 우리나라 왜 들어오겠어요? 우리나라 먹고 살려고 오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복을 가지고 들어온 거야. 하나님의 복을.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나라가 복을 받은 나라예요. 그랬다가 우리나라가 일제 삼십육 년 끝나고 해방되고 나서는 그때는 이제 선교사들이 마음껏 들어올 수 있도록 개방됐잖아요. 개방되면서부터 우리나라가 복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역사의 관점을 하나님의 역사관에서 보면요, 하나님을 거부하고 말씀을 거부하는 나라는 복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한이 복을 못 받는 거예요. 왜? 선교사가 못 들어오게 하잖아. 그리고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잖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이게 퍼져나갈수록 복을 많이 받는 건데 이걸 퍼져나가지 못하게 하나님 말씀을 제한해 버리니까 그냥 북한 지금도 지지를 못 살아. 아니, 북한이나 우리나라 똑같은 국민이라고. 근데 똑같은 국민인데 지질이 못 살고 우리는 지질이 잘 살아. 그냥 너무나 잘 먹고 잘 사는 나라가 됐어. 그러니 하나 이것이 다 내가 뭐 고생해서 복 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을 우리나라가 모셔왔기 때문에 복을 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 또 각자가 복을 받으려면 마음의 문을 열어야 돼요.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팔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 시작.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영광의 왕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예수께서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어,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구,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그래서 마음 문을 열, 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들어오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구 절과 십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그러므로 마음의 문을 열라고 말씀하십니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신다는 거예요. 그럼 이 영광의 왕이 누구예요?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들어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만왕의 왕을 모신 나라가 되어야 진정한 축복의 나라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영광의 왕을 우리는 널리 전파해야 돼요. 마음문을 닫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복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들에게도 우리가 복을 주는 자가 되는 거예요. 가장 상대방에게 복을 주는 귀한 선물이 뭐예요? 물질이 아니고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전하는 게 복을 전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마음문을 두들기고 끊임없이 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가장 내 주변의 이웃들에게 복을 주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 원리를 알고 우리 주변에 마음문을 닫고 있는 자들의 마음문을 두들겨서 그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 주변에 일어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 약봉투 전도지에 약, 그 젤리를 좀 구입했는데 한 이백 개 정도를 만들어야 돼요. 어, 지금 어, 제가 또 여러 군데 다니면서 어, 전도의 바람을 지금 일으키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번 주 금요일 날도 어, 청주 복대교회, 거기 이제 총회장님도 출신한 백 나오신 교회인데 한 이천 명 출석하는 교회라 해요. 그래서 재직 수련회 하는데 전도의 바람을 일으켜 달라고, 그래서 이번 주에도 가야 되고요. 또 다음 주에는 또 서울에서 이 홍천으로 수련회 오는 재직들 또 전도의 바람을 일으켜 달라고 하고 그랬는데, 그래서 이 약봉투 전도지, 땅콩 전도지 샘플로다가 어, 그거를 지금 보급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전국에 어, 전도지 바람이 일어나고 전도의 바람이 일어나도록 그 역할을 또 제가 하고 있는데, 하여튼 우리 강원도에 있는 <laughs> 작은 교회지만 또 하나님께서 전도의 바람을 일으키라고 또 저를 또 이렇게 들어쓰시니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혹시 오늘이나 내일 제가 금요일 날 거기 저녁 때 철야 기도 때 가서 뭐 얼마나 모이냐 했더니 재직 수련회라 뭐 한 백오십에서 이백 명 또 저녁 때 모일 거라고 해요. 그러니까 한 이백 개 정도는 가지고 가야 되는데 혹시 시간이 되신 분들 그 구입을 해놨으니까 좀 작업을 해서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전국에 전도 바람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하는 마음으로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문을 열라고 했습니다. 나라의 문을 열고 지역의 문을 열고 우리 각 개인의 문을 열어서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을 모셔야 복을 받는 자가 됩니다. 우리들 주변에 아직도 마음 문을 꽁꽁 닫고 있는 자들에게 마음 문을 열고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을 영접해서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 말씀이 그들의 마음밭에 심어질 때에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홍천중앙교회로 말미암아 지역사회가 복을 받고 우리나라의 전도의 붐이 일어나서 우리나라가 기독교 나라가 되며 하나님의 나라가 되며 하나님의 복을 받기에 합당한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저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하나님의 영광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게 하시며 나라가 심히 어지럽고 소란한 가운데 있습니다. 어서 속히 악의 세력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나라가 정의가 이 땅에 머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